그래서 둘레길을 도는데 한 10분이면은 다 된대요. 그래서 지금 유람선 탔는데 20분 정도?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짧지만 굉장히 아름답고 보길도 갔을 때 그 보길도 일주하던 생각이 나네요. 숭실 선생님 글씨도 받고 했던 그 젊은 날이 또 생각이 나는 그런 날이고요. 이제 은퇴하신 그런 부부들이 이제 평일이니까 3, 3, 5 이렇게 친구분하고 짝을 져서 오시네요. 친구하고 다니는 분들 보니까 좀 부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시간 나시면 한번 꼭 오세요.
주 토요일, 일요일은 음악 공연을 한대요.
그리고 밥이 들어가냐?
그래도 색깔이.